거예요. 어머!
음,
어머! 아, 죄송합니다.
음,
하고 나와요. 아이들이 이런 활동을 하면 너무 흥미롭게 성별에 대해서, 그리고 기호에 대해서, 그리고 공간에 대해서 다양한 방면으로 한 번에 학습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네, 아이들이
음. 너무 재밌겠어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또바기 발달연구소의 인지전문가 또바기쌤 모시고 남녀 성별을 가르치는 방법에 대해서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남자, 여자 성별을 가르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첫 번째로 아동이 자신 신체를 인식하고 자기 성을 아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나 아닌 타인, 엄마, 아빠, 가족들, 기관 친구들, 선생님에게 관심을 가지고 또 성별을 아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구분이 좀 된다면은 남녀의 일반적인 성 개념, 성 특성들에 대해서 이해하도록 하는 게 중요해요.
첫 번째는 그럼 자기의 성별을 안다. 두 번째는 남의 성별을 안다.
네. 네.
세 번째는 또 남녀에 대한 일반적인 속성에 대해 이해한다. 이런 건가요?
네, 맞아요.
네, 궁금하네요.
네.
그럼 첫 번째부터 들어볼게요.
네, 먼저 아이에게 성을 가르치실 때 처음부터 지나치게 음경, 이런 생식기나 옷차림, 특성들에 대해서 줄줄이 이야기하지 마시고 땡땡이는 여자야, 샛별이는 여자야, 철수는 남자야 라고 아동이 명칭에 익숙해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자기 명칭을 그냥 알면 되는 건가요?
네.
아, 나는 여자다 이렇게?
여자다.
아, 그걸 알려주는 거구나.
<laughs> 네. 네.
네.
그리고 엄마, 아빠나 형제, 자매가 어떤 성인지 알려주는 게 중요한데요. 이때는요, 가족들의 사진을 다 뽑으셔가지고 여자는 여자끼리, 남자는 남자끼리 묶어보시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가족들이 된다면은 나아가서 할머니, 할아버지, 원 친구들, 기사님, 삼촌, 이모 이렇게 명칭에 대해 알아가면서 분류해보면 명칭도 익히고 성도 익히는 일석이조 활동이 될 것 같아요.
우선은 엄마, 아빠, 그 다음에 같이 사는 가족들, 그리고 주변 사람, 아는 사람들, 네, 한 다음에 그럼 사진이 많이 필요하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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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저는 한 수백 명의 <laughs> 연예인 사진, 다양한 인종, 연령, 그리고 캐릭터, 그리고 다양한 의복도 중요해요.
아, 네, 네. 아, 네네.
한복이라든지 차림새, 요거에 맞게 다양한 사진을 준비해서 많이 분류해 볼수록 아이가 아, 이쪽 여자들은 이렇구나, 남자들은 이렇구나 라고 깨닫게 되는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많은 예가 있으면 좋고, 그 예가 많을수록 아이가 그 속성을 보면, 아이 스스로가 보면서 깨칠 수 있게 되는 거네요?
네. 네. 네.
아, 네, 네. 그래서 인지 전문가가 필요하군요. 네.
네. 이렇게
아, 네.
기호, 캐릭터들, 다양한 의복, 그리고 사람들 사진을 뽑아서 분류해보는 작업을 해보면 아이들이 쉽게 쉽게 알 수 있어요. 근데 여기 외국인도 계시고 다양한 연령, 그리고 의복, 캐릭터까지 다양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아, 다양하게, 예, 성별도 다양하게, 그다음 연령도, 인종도 다양하게 하면은 남녀에 대한 보편적인 속성에 대해서 이해를 하기가 쉽다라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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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회 일반적인 속성에 대해서 이렇게 사진으로 보고 이해하는 방법 말고 또 어떤 활동을 하시나요?
네. 네, 성 개념에 대해서 습득시켜 주시는 게 좋은데요. 이때 중요한 점은 머리가 짧으니까 남자야, 머리가 기니까 여자야 와 같이 네, 지나치게 일반화를 해주시는 것은 요즘 세상에 조금 금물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음, 음. 보통 그렇게 가르친대. 네. 음. 음, 네네.
아이가 외부에 나가서 엄마, 저 사람은 <laughs> 머리가 짧으니까 남자지! 이렇게 하면 쥐구멍에 숨고 싶은 경험이 있다고 하셨고, 또 아빠는 서서 쉬를 싸고 엄마는 앉아서 쉬를 싸 라고 또 가르치신 분이 계셨는데, 물론 맞아요.
곤란하죠. 네. 음. 요즘에는, 예, 남자도 집에서 앉아서 해야 되는데.
네, 그렇기는 하지만 네, 그렇기도 하고 이제 아빠가 다리가 다쳐서 앉아서 이제 용변을 누는 장면을 아이가 보고는 아빠가 여자가 됐어 이렇게 혼동하는 부분이 생겨서 아이들에게 지나치게 일반화를 시키는 건 금물이에요.
네. 음, 음. 그럼 오히려 이렇게 말로 설명해 줄 수 있는 부분이 요즘에는 특히나 더 많이 없잖아요. 할 수 있는 것들이.
네네. 평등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시는 게 좋고, 오로지 생식기라든지 이런 생물학적인 차이 등에 대해서만 설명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음, 네네. 아, 확실한 것만. 네. 그러면요, 이 왜 남녀 성별에 대해서 가르쳐야 할까요?
네, 가장 중요한 거는 보통 아이들이 화장실에 갈 때 막 뛰어서 가거나 남자친구가 여자 화장실에 가기도, 또 여자친구가 남자 화장실에 들어가서 곤란한 상황이 생기시는 게 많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성별을 가르치려고 하시는데, 그렇지만 아이들이 성별을 몰라서 화장실에 못 찾아가는 건 사실 아닙니다.
음, 아, 음,
네, 왜냐면 아이들이 공간을 인식하지 못했고 장소에 대한 이해, 그리고 우리가 화장실에 들어갈 때는 여러 가지 기호를 보고 들어가게 되죠.
아, 네네.
또 같은 남자 화장실이라도 기호가 이렇게 다양해요. 아이들이 이게 남자인지, 이게 여자인지 구별을 해서 들어가는 게 선행되어야 될 학습이에요.
음,
사실은 남녀를 정확히 모르더라도 이 기호에 대한 구분, 그리고 장소 어떻게 되어 있나요?
음, 음,
화장실. 여자는 이제 이렇게 한바닥 화장실이 되어 있는 경우가 많고, 남자는 들어가자마자 소변기가 따로 되어 있고 양변기는 이제 뒤쪽에 마련되어 있는 경우가 많은데요.
음.
이제 이 공간에 대한 이해를 먼저 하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아, 공간에 대한 이해.
네.
네.
그러면 이런 경우는요. 할머니를 보고 할아버지라고 부른다거나, 우리 할머니는 아는데 타인에 대해서 길에서 아저씨라고 불러야 될지 아줌마라고 불러야 될지 헷갈리는 경우가 있잖아요.
네. 네. 맞아요.
그런 경우도 결국은 남녀 성별에 대한 본질적인 그냥 이해를 해야 되는 거네요.
그렇기도 하지만 사실은 아까 전에 제가 요거 보여드렸죠.
네. 네.
여자끼리 그리고 남자끼리 묶어보자 할 때 이 사람은 누구야? 물어보면 친구들이 할머니라고 대답을 잘해요.
음.
할머니는 여자야 라고 분류 작업을 하면서 명칭까지 익힐 수 있는 활동을 해보시면 네, 일석이조의 활동이 되겠죠.
아, 네. 네네. 네. 그런데요. 할머니를 보고 할아버지라고 부른다고 해서 큰 문제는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네. 그래서 만약에 아이가 할머니, 할아버지를 정확히 구분을 할 수 없다면, 네, 일단은 화장실에 대한 거라던가 생활을 할 수 있는 이런 능력 위주로 가르쳐야 되는 걸까요?
네. 그렇죠. 네. 할머니한테 할아버지라고 부른다고 이제 범죄는 <laughs> 아니고, 네네, 그렇지만 화장실에 잘못 들어갔을 경우에는 타인에게 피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화장실에 들어가기 전에 잠깐의 여유를 가지고 기호를 확인하는 것과 안에 들어가서 화장실 내부가 어떤 모습인지 파악하는 것, 그리고 들어갔을 때 어머, 아차, 잘못 들어왔구나.
네네. 음, 네네. 음, 아, 음.
빨리 문제 해결 능력을 키워주는, 문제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을 길러주시는 게 더 중요한 포인트 같아요. 네. 네.
남녀 성별을 알기 위해서 선행되어야 될 인지 능력을 알려주시겠어요?
네, 먼저 자기에 대해서 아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이제 누리과정이라고 하죠.
음,
누리과정에서도 자신의 신체를 탐색하고 이제 인식하고 할 수 있어야 성을 깨닫는다고 해요. 그래서 자기 자신에 대해서 아는 것, 타인에 대해 관심을 갖는 것, 여기서 이제 파생될 것 같아요.
음,
성별이라는 것은.
음,
그래서 충분히 상호작용을 하면서 너는 이런 친구야, 나는 엄마야, 이 사람은 아빠야 하고 관심을 가질 수 있게 상호작용하는 게 먼저 중요하고요.
음,
그런 다음에 이제 관찰 능력, 그리고 나아가서 성인지나 개념에 대해서 가르치고 싶으시면은 공통성과 차이점에 대해서도 알 수 있어야 되겠어요.
아,
그리고 과일이야, 야채야 이렇게 우리가 분류 작업을 많이 하잖아요.
음, 네네네.
어릴 때. 그때 이거는 성별이라는 거야.
아,
남자, 여자. 어떻게 보면 성별이 상위 개념이고 남자, 여자가 하위 개념이 되는 건데 이런 상위와 하위에 대한 개념에 대해서도 아이가 알 수 있다면 성별을 익히는데 조금 더 수월할 것 같아요.
네. 음, 네.
네. 그러면 선생님, 실제로 활동하는 방법을 보여주실 수 있나요?
네. 네, 제가 그래서 귀여운 친구를 한 명 섭외를 했는데요.
네.
네, 이 여자친구가 자, 어디에 갈까?
네.
자, 어디에 갈까? 헉, 너는 어디로 가야 할까? 자, 네.
들어주세요.
어디로 가야 할까? 했을 때 먼저 기호를 봐요. 여자니까 여자 화장실에 가. 문 닫고, 쉬, 아, 시원해. 이렇게 놀이를 하는 거. 그리고 어머니가 일부러 남자 화장실에 데리고 가시는 거예요. 어머, 어머, 아, 죄송합니다. 하고 나와요. 아이들이 이런 활동을 하면 너무 흥미롭게 성별에 대해서, 그리고 기호에 대해서, 그리고 공간에 대해서 다양한 방면으로 한 번에 학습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네, 아이들이요 너무 즐거워하고, 어머니들이 보통 집에서는 아빠는 남자야?
너무 재밌겠어요.
여자야? 할머니는? 그럼 할머니는 뭐야? 이렇게 해서 질문을 과하게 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놀이처럼 이제 해주시고, 이제 여자 이렇게 나누는 거에 자기 사진도 놔보고 엄마도 놔보고 이모도 놔보고 이런 작업들을 하면서 아이들이 이제 명칭도 익힐 수 있고, 할머니야, 이모야, 동생이야 라고 명칭도 익힐 수 있는 활동을 하면 좋겠고요. 저는 또 제 수영장에도 우리가 남녀가 있어요. 네, 탈의실.
탈의실도 중요하군요. 생각을 못했어요.
네, 요새 <laughs> 남탕, 여탕은 잘 안 가지만 그래도 이제 여름철이라 수영장 많이 놀러 가시잖아요. 이때는 이제 아이가 직접 여기다 기호도 한번 그려보고 색칠도 해보고, 그다음에 들어가서 옷 갈아입고 이제 우리 수영하러 놀자 이렇게 해서 활동하는 것들 네, 여러 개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것도 역시 여기다 이제 여자를 그려주시고 여기다 남자를 그려주시고, 샛별이는 어디에 가야 할까? 어디에 가야 할까? 하고 이제 직접 가보는 놀이를 하면 좋겠어요. 이게 파생돼서 직접 이제 집에서 목욕도 하시고 이렇게 놀이는 이어지는 게 아이들한테 기억력에 또 좋거든요.
네네. 네네네.
네, 이렇게 흐름이 있는 놀이를 하다 보면 아이들이 또 흥미롭게 성별을 익힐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이렇게 실제 활동하는 방법도 알려주셨는데요. 오늘 정말 유익한 시간이 됐습니다.
도움이 많이 되셨기를.
네, 정말요. 네, 역시 인지 전문가는 좀 다르다는 걸 제가 느꼈습니다.
네.
오늘 또바기 선생님 모시고 성별을 가르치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 들어봤는데요. 요약을 하자면 첫 번째, 내 성별을 안다. 두 번째, 타인의 성별을 안다. 세 번째, 남녀 일반적인 속성을 이해한다. 라는 이 세 가지를 가르친다. 라는 거죠.
네.
네. 그리고 이걸 가르치는 이유는 결국 사회생활을 할 때 필요한 기술을 습득하는 거죠.
네. 네, 결국 자기의 성별을 아는 것은 인지적으로 너무 중요한 개념이지만 그게 궁극적인 목표는 성별을 통해서 자기가 이제 해야 될 성별에 문제들, 예를 들면 화장실에 잘 찾아가는 것, 자신의 성별에 맞게 호칭을 하는 것, 예를 들면 남자친구인 나이가 많은 남자인 친구에게는 오빠라고 자기가 여자이기 때문에 하는 호칭 문제들을 잘 수월히 해나가기 위해서 이제 성별을 가르치는 건데요.
네. 음,
또 이제 나아가서 중요한 점은 남녀를 구별하게 되면서 그 이후에 남녀의 속성을, 일반적인 속성을 가르치면서 나아간 성도식이나 성인지 등 성교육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꼭 성교육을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음, 아, 음,
아까 이제 일반적인 속성에 대해서 얘기 나눌 때 생식기에 대해서도 이제 이야기를 해야 한다고 했는데, 그때 이제 나의 성기를 아는 것, 그리고 함부로 만진다든지 유아 자위를 한다든지 아니면 친구의 성기를 보여달라고 한다거나 만진다든지 하는 것들을 알려주기 위해서 우리가 또 성별을 가르쳐야 되는 이유도 있거든요.
음, 아, 음, 음, 음,
그러니까 성별을 잘 알게 되면 이제 마지막에 레벨은 성교육까지 쭉 이어서 해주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아. 네, 선생님 오늘 명쾌하고 정말 유익한 말씀 감사합니다. 오늘 또바기 선생님과 이렇게 유익한 시간 가져봤는데 선생님 다음에도 또 제가 궁금한 거 이렇게 여쭤봐도 될까요?
네, 언제든지 제가 출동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